G&G에서 나온 MG42에 들어있는 7.92mm 마우저탄 있죠. 낭만적인 걸 좋아하죠. 그리고 여유를 갖고 싶고, 사람이 각박하고 힘들 때 찾는 게 취미이지 않겠어요? 안녕하세요. 토이건 커스텀 작가 최민성입니다. 저는 어렸을 때 20대 초반에 좋아했던 총을 수집을 해보고 있는 중이에요. 그냥 그 형태에 대한 미학인 것 같아요. 어떻게 예쁘게 보이고 보기 좋게 전시가 되고 디스플레이를 잘 함으로써 숨겨놓고 보고 있는 게 아니고 오픈하고 남들한테도 보여주고 즐길 수 있는, 외부로 노출할 수 있는 방법을 하려고 소리를 내고 있는 거죠. 취미에 대해서 목표라면 이제는 제작을 좀 해볼까 싶어요. 에어소프트 건이 비비탄이 나가는 파워나 이런 규제의 어려움, 그런 것 때문에 비비탄이 나가지 않고 순수하게 작동을 즐길 수 있는 그런 몇몇 가지를 제작을 하고 싶어 하고 있죠.